응.
할인한다.
여기는 바닥도 예뻐.
저거 로노피 인형 들어왔나 봐. 나 이거 샀잖아, 이거. 덩어리잖아. 이거 진짜 귀엽다, 그치?
맞아. 엄청 형광이야.
형광인데 예뻐. 아, 색깔 봐.
언니 지금 가방이랑 잘 어울리는데?
이거랑 이거랑.
<laughs> 어.
완전.
아, 이거 귀엽다, 이거. 이거.
어, 맞아, 이거.
어, 귀여워.
나는 이거. 이게 제일 좋아. 이거 얼마일까?
근데 너무 쬐끔해.
어, 괜찮은데?
얼만데?
37,000.
음.
나 이거 사줘, 나야.
어, 귀여운데?
예쁘지?
얼만데? 사줄게. 어, 왜 그래?
아니야. 2만 원.
아. <laughs> 사줄게.
진짜로?
응.
진심이 아닌 것 같은데?
진짜. 아니, 들으라니까?
진짜로?
응, 사줄게.
근데 이거 어때? 괜찮아?
예쁜데? 언니 이 색깔 좋아하잖아.
어, 맞아. 근데 이거 새거 안 주시나?
물어봐. 다음을 기약해. 만나는 건 무리야. <laughs> 다음을 기약하래.
그러지 마.
<laughs> 세븐이 없어서 못 사요. 레전드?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얼굴로 인식이 돼.
어, 진짜?
아, 입 돌아갔네.
못 들어갔어.
에휴.
아, 맞아.
귀여워.
어.
어? 어?
인형 같은 거.
어, 이거.
왜? 어, 이거네?
어.
아, 귀여워.
이거 스폰지밥이네.
아, 진짜로? 헐, 미친다. 진짜 예쁘다, 이거.
You've got a friend in me. You just remember what your old Son, you've got a friend in me.
선인장이야, 클립이.
우와.
이거 혼내네, 이거 봐.
알파카다. 특별히 선물이 될 네모네. 뭐야?
뭔데? 이거 포켓몬 볼.
아, 대박.
깜짝아.
응?
야, 너무 징그럽지 않냐?
I'm Groot.
이거 봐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언니. 이거 봐.
너 닮았다.
나랑 닮았다고?
응, 너 그렇게 생겼어.
고마워.
어딜 누르고 있으면 빛 조절을 한다는 거지?
<laughs> 어루만지는 중.
아, 누르고 있지.
배터리가 없나 보지.
아, 로고를 터치하래.
로고? 요거. 로고. <laughs> 반응이 없었다.
약간 반항하는 건가? 이제 한번 해보자.
이거 봐봐.
아니야.
뭐가 아니야.
이거 그거 알지?
왜 뜨는 거?
어.
<laughs> 세일. 수바코. 수바코라는 곳이에요. 으. 어! 깜짝아.
엄마. 뭐야? 어.
되게 귀엽다.
일본 그거 이렇게 해놨네.
맞네.
저거 그거다. 일본 온천 들어갈 때 하는 거.
애기 건가 봐.
그런가 봐.
아, 귀엽다. 분위기 있네. 와, 이거 달력 완전 옛날 거다.
그니까. 치즈가 깜짝 놀랐다.
귀엽다. 어, 귀여워.
근처에 파는 데 있는데.
아, 귀여워.
이거 색깔 너무 귀여워.
몬치치다. 수바코가 뭐지?
모르겠어.
어렸을 땐 톰이 되게 나쁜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나쁜 그 고양이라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제리가 하자는 대로 다 해주고 맨날 당해주고 그런다고.
음. 아, 그러네.
잡아먹지도 않았잖아.
맞아.
귀여워, 미피. 그치?
음. 이거 뭐야?
아, 귀여워.
너무 어떻게 초점이 안 맞아. 어떡해, 귀여워. <laughs> 진짜 귀엽다. 빨리.
그래, 나 여기다가 막 애들한테 편지 써주고 그랬다고. 이거보다 좀 컸어.
초딩 때?
초딩 때. 엄마가 이만한 그 편지지 세트라고 해서 사줬는데 진짜 유용했어. 이거 하나 있으면 애들한테 이만큼 편지 쓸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초등학교 때 내내 이거 썼던 것 같은데? 약간 내 시그니처였어.
아, 근데 왜 이렇게 흔들어대?
애들이.
<laughs> 아, 진짜. 초점이 안 맞잖아, 언니 때문에. 지나가다가.
아, 근데 세븐 맞지?
어.
대박이다, 진짜.
들었어?
인터넷에도 다 품절됐는데.
Last one. 그니까, 대박이다.
어떻게 딱 여기 왔지?
<laughs> 오, 되게 크다.
다 아무것도 안 입고 이거 한번 가자.
뭔데?
이거.
바지야? 아, 원피스.
원피스인데 이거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한번 패션웨이크 한번 가보자.
아니, 뭘 아무것도 안 해? 진짜 오버다. 언니가 하면 내가 할게.
그래?
같이 하자.
슬립이다, 슬립. 나 옛날에
<laughs> 꼭 쥐고 있는 손.
<laughs>
<laughs> 어, 포장지도 예뻐.
귀여워. 올, 네, 사줬어요. 이거 아까 전에 거기 없어가지고.
맞아. 그 뭐라 그랬지? 그 가사 이름 뭐였지? 아니, 가사가 뭐였지?
뭐라 그랬지? 약간
뭔가 아쉬워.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해.
아, 괜찮아. 안에만 멀쩡하면 돼.
이렇게 떼야 된다고.
뭐 다음을 기약한가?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노래가 그렇게 나와가지고 약간 더 속상했는데 나왔어. 대박이다. 근데 가는 길에 딱 이렇게 찾아가지고.
어, 네온문, 네온문 이러면서.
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끼고 가자.
너무 어두운데?
아니야, 어둡게 안 나와. 아, 예뻐. 색깔 너무 예뻐.
웃겨.
우리는 이제 거의 오래 써가지고 무서워.
승승승승. 승승승승승승승승. 승.